유튜브를 한번 하세요.
아, 여기 교동, 교동 <laughs> 옛날 다방에 와서 <laughs> 예, 이, 이 보면은 예, 메시지가 막 이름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.
어디 옛날 다방에 와가지고 그 우리 여사장님 계셔가지고
그리고 주방도 보면 예, 깨끗하게 이렇게 옛날 예, 예, 옛날 다방.
주방 못 찍어!
근데 상하차 맛이 아주 끝내준다고. <laughs> 예.
소감 하지 말고
아, 그래가지고 예, 뭐 뭐든지 이게 메시지하고 뭐 여기 잘 이렇게 매치가 돼가지고.
에피소드를 하나 딱 이야기해 주세요.
아, 근데 우리 저 사장님이 이 교동은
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.
여기다 엄청 들어있어.
고향이 아닌 모양입니다.
그런 거 이야기하려면 잘 이야기하고 소감 이야기하려면
예, 고, 어, 고향은 저기 경북 예, 성주랍니다. 성주. 근데 여기 어떻게 오셨습니까, 사장님? <laughs> 부끄러워요. 아이고, 어, 아이고, 한번 우리 사장님 여기 어, 언니 때문에 오셔가지고.
언, 언니 때문에 왔습니다. 언니가 여기 시집을 와서, 네.
예. 근데 이 십팔 년 동안 하셨다는데 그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?
그럼요.
예, 예. 어떤 분이 제일 기억에 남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? 몇 분만.
아, 어떤 분은 부부간에 하고 따님인 것 같아. 이렇게 세 분이 오셨는데, 아우, 옛날에 영등포에서 남자분이 영등포에 당신하고 같이 먹었는 기억이 그게 나네 쌍화차를 가지고 그러시니까 여자분이 나 언제 먹었어? 누구 사주고 욕을 하더라고. <laughs> 그 욕, 그 욕은 못하지.
<laughs> 들렸, 들켰네.
그 욕은 못하지.
<laughs>
어? 누구 뭐 뭐 뭐 사주놓고 어?
음, 음.
왜 날 사줘다 거짓말 하냐고. 그러니까 남자분이 입도 못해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.
아, 아.
나
이거 잘못했네.
아, 예, 예.
<laughs>
어.
실수하셨네. 아, 아.
그게 기억에 남았던 거야.
또 어떤 분은요, 부부가 아닌가 봐. 이렇게 오셨는데, 이렇게 오셨는데 양옆에 앉아 계셨었어. 두 분이서. 그래, 노른자 띄워드릴까요? 하니까 남자분은 두 잔, 두 잔 다 띄우세요 하는데 여자분은 아우, 한 잔만 띄우세요, 한 잔만 띄우세요. 남자분은 두 잔 다 띄워. 서로 그러길래 시간 걸리길래 제가 두 잔 다 띄울 테니까 못 드시면 옆에 분을 드리세요 했더니 옆에 분이 아니고요, 남편이에요 이러더라고. 그럼 남편은 굳이 말할 필요 뭐 있나요? 그래서 이제 아유, 그 쌍화차를 끓이고 갔다. 끓여가지고 쌍화차 이제 갖다 드리고 나서 이제 앉아가 티비에 본다고 하는 게 오 분도 안 돼서 아우, 우리 남편이 어쩌고 저쩌고. <laughs>
<laughs> 사, 사, 사장 귀에는 그것만 들린다.
아, 그래서 너무 웃겼어. <laughs> 그게.
<laughs> 아이고, 재밌네. 예, 예. 역시 십팔 년 된, 예, 사장님 노하우가 다 묻어나네요. 예, 예, 예.
아,
예, 이와 같이 우리 메시지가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메시지가 있고, 예, 남녀노소가 없다네요.
네, 남녀노소 없습니다. 저희 가게는.
예, 메시지가 이렇게 하고 노래 소리도 상당히 들리고, 예, 교동에서 제일 유명한 집 같습니다. 교동다방. 예, 여러분들 이렇게 오시면은 이 분위기가 그냥 그대로 살아 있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